간다 집에.
니네 집 아니라 우리 집이거든.
놀러 가는 거잖아. 놀러 가는 거.
야, 밤에 그만해.
야, 밤에 그만해.
야!
야.
야, 너, 너 진짜 혼나볼래?
얘 진짜 혼나볼래?
맨날 혼나.
너? 너 지금 너라고 했다.
너?
박도현, 너 진짜 혼난다.
뭐가 잘못된지 몰라.
너도 혼난다.
이렇게 모르는 게 더 화나는 거 알지?
야!
야!
알았다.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어, 때리면 안 돼, 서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야, 따라하지 말라고.
응? 안 올 거야.
이쪽을 봐. 이쪽 봐. 이쪽 봐.
어, 아파, 아파.
이쪽 봐.
전기 파워.
너니
둘, 셋.
맛있게 도연아. 음. 나도 이거 좋아해. 엄마 나도 망고차이 먹을래.
제이망고. 도현이는 제이한테 뭐 안 줬어? 어, 도현아 서커스 한다.
엄마 여기도 울려?
왜, 왜 손 들고 있어?
어, 키다리 아저씨 굉장히 잘 타죠? 어! <laughs> 도현아 꾹 땡겨야지 꾹. 도현아 얼음나무 하면 안 돼.
왜? 먹은데.
너무 맛이 없어.
이게 다 18,000원어치가 아니야.
하늘로.
오, 좋았어. 엄마도 해볼게.
엄마 하는 거 봐봐.
봐봐.
안 돼.
엄마가 이것도 날렸는데 <laughs> 지붕 위로 올라갔어. 그래서 <laughs> 너 음식 빼고 다 좋았던.
아, 좀 열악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셋이 노는데 6,000원이잖아.
네.
여기 눈 봐요.
어.
오, 눈 봐요.
도현아 가자. 이제 초콜릿이랑 케이크랑 사러 가자.
어, 좋아, 좋아.
악어과를 보고 싶어질 뿐이고.
아, 아.
장식이 좀 늦게 되네, 그치?
그럼 이게 쉽게 되지가 않아. 얼마나 힘들다고?
나도 그거 하다가 미끄러졌어, 아까.
호호호, 오, 뭘.
아, 이 할아버지가 선물 가져온 거야?
안녕하세요.
아, 얘를 가운데 놓고.
케이크 같은데.
머리 머리 머리가 어떻게 생겼어?
계획 같은데.
머리가 어떻게?
산타 할아버지 이거 맡겨놓고 갔어. 아까 도현이 잘 때.
아빠 건가?
내 거야!
여전.
도현이가 갖고 싶은 거였어? 이거 뭐야? 도현아, 헬로카봇 시계잖아.
아! Hello, 가본, hello, 가본.
내가 띠할게. 띠하면 좀 자는데.
아이고, 어고, 어고, 어고.
아빠 이거 좀 뜯어주세요.
어.
아 기다려봐. 도현아 이거 봐.
이거 집 너무 조금해가지고 또 집에서 어떻게 치워요 이거?
그래 자기야. 먹어봐.
이게 집중력 하는데 제일이래.
아빠 집중력이 는다니까 지금.
딸기 엄마 하나 줘봐. 그렇지.
하나 남은 딸기였는데.
어, 도련이 많이 먹었으니까.
이야.
예상치 못했어?
칭! 백이총 파워.
아까 아까 그 뻥튀기 어, 어떻게 했지?
동동동동동.
아이 나 갈래. 아유 할아버지 간다.
아 나도 가자.
아유.
같이 가요.
잡았다.
나 갈게. 다음에 또 만나.
내가 이거 혼자 먹고 싶은데 이걸 자꾸 먹여줘서.
응. 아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아, 밥을 먹여줘서 그렇구나.
안 먹여줄게. 니 혼자 먹어. 알았어. 밥을 먹여줘서.
도현이 오늘 누구랑 잘 거야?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데리고
저요.
챙, 챙,
집에 가서 둘이 잔대.
아이 딱 한 사람만 골라봐.
챙, 챙, 뭐라는 챙.
아 박수.
이야 신난다.
당첨. Who's tracks? Follow me. Mommy bunny.
마음의 소리가 뭐야?
도현이가 도현이가 따라해봐.
More tracks. Who's tracks?
따라해봐.
또 잤어?
도리 닭도리 한다 또
도현이 따라해봐.
아 박도현 똥꼬 만지지 마.
한모가.
Follow me. 나를 따라오세요.
아 누구세요?
쥐 넘는 줄 알았어요.
아 없는데.
어?
어 만지지 마.
붙여넣었어요.
음.
듬뿍 채워서 왔대.
얘네 찍었어요.
이제 일로 와. 그럼 읽- 읽어보자.
음.
그러면 내.
도현아 빨리 와. 할아버지 가신대.
야, 우리 같이 가자.
안 돼, 안 돼!
아니야.
도현이랑 자려고 잘했지?
할머니, 할머니가 개운하다. 배도라지. 응, 배도라지를 뭘로 만들었어요? 이게 뭐예요?
개하고 도라지.
달리는 풍선.
밥 먹고 올게요.
우리 우리 출동 너구나
일단
밥 먹고 올게.
오빠. 저리 가.
밥 먹고 올게.
우리는 우리 저도 이렇게
네. 옳지.
아니었죠?
손 내려.
나
눈 감을 때까지
해면도 하나 드리고.
너무 큰데.
아니야.
전화 뭘로 할까?
9점, 6, 6점, 7점, 8점, 9점, 10점, 11점, 12점, 13점이면 평생 가는 인연을 위하여.
다 같이 연말에 뵙게 돼서 되게 기쁘고요. 내년에는 더 건강하시고 또 재밌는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재미를 위하여.
위하여.
맞아 맞아.
왜요?
24년 환갑 손들어.
와, 세 분이나 계시네.
세 사람이네. 3.
이. 와, Happy New Year!
더 세게.
다섯.
건강하세요.
이야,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자,
건강하세요.
야, 건강하세요.